스스로에게 놀랄 것 같습니다.
아이!
지금이다.
죽었어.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아이!
아직 두려워할 정도는 아니에요.
빈틈투성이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화려한 패턴이군요. 움직여볼까요?
자, 아무튼 오늘의 첫 미션 바로 바로 바로로 바로 바로 유키멍 스킨 리뷰 되시겠다. 유키멍 스킨 못 참지.
<laughs> 이번엔 제 차례로군요.
이게 뭔가 그 이펙트라던가 사운드라던가 그 모래사장에서 특수효과 같은 게 있다던데, 그래서 어, 너무나도 궁금하기 때문에 바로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극기가 제일 웃기다고요? 뭐길래 그러지?
지나칠 뻔했네요.
유키 가자! 알! 어디 보자. 어, 맛있어요.
쓸만하다고 말해도 될지 모르겠네요.
이 루트는 정말 특이한 루트죠.
영 못 봐줄 정도는 아니죠?
무려 배터리 네 개를 먹는다. 아니, 네브짱님 배터리 네 개가 웬 말입니까? 응, 가능해? 일행이 배터리 먹진 않을 텐데 내가 알기로는. 당황하지 마세요. 아, 여기에 두 개 있겠죠? 여기에 있겠죠? 좋댔습니다.
눈을 뜨면 전혀 다른 곳이겠죠.
하지만 어, 내생남 네브짱은 이런 거 다 계획이 있어요.
검을 안 배웠다면 활을 배웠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응?
지나칠 뻔했네요.
계획이 있습니다. 호텔에서 나오겠죠 뭐. 설마 배터리 하나랑 고철 하나 정도가 안 나오겠습니까?
저 체크인은 누구한테 부탁해야 하죠?
아, 바로 먹은 거 보십시오. 이 남자 실력 어쩌면 좋아요, 그죠?
아까울 것 같아요.
연판 바로 일 등 하는 거 아니야?
눈을 뜨면 전혀 다른 곳이겠죠.
자, 위문의 모래사장으로 왔어요. 모래사장에서 유키가 발자국이 남는다 라는 게 있던데
그래도 좀 발전한 것 같습니다. 그럭저럭 구색은 갖춘 것 같아요.
전혀 안 보이는데요? 발자국이 남는다고요? 아, 있으면이야?
망가지면 정말 아까울 것 같아요.
있으면? 오!
쓸만하다고 말해도 될지 모르겠네요.
이거 모사 한정이에요? 그냥 쓰면 막 그냥 써도 되는 거 아니야 설마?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한번 써봐야겠다.
관광객이 있긴 했나 봐요.
에!
이쪽입니다.
어, 모사 한정인 것 같기도 하고.
부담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일단 오케이.
초보자 치고는 빈틈투성이요.
에? 밑에 누군가 있네? 괘씸한 녀석.
정신
여기는 유키멍의 구역인 거 몰라? 어디서 호랑이 따위가. 아! 좋네?
여기를 넘겼구나.
바로 참교육 완료.
덕분에 살았어요.
어디서 호랑이가 대황 멍멍이한테 덤비냐.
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
아, 이 다음에 가야 될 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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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슬 뚝배기 스페비.
꼭 필요할 것 같았어요. 안타깝네요. 주워두면 쓸 데가 있겠죠.
이번 유키 스킨 마음에 드시나요? 예, 생각보다 잘 뽑혀갖고 놀라는 중.
제 검을 받아주세요.
근데 대사만 좀 더 추가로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건 좀 쑥스럽다던가.
자주 핑계는 못 대는 것 같네요.
이거를 이제 핏검을 감으로써 막 하는 건데, 대체 어떤 셉덕이 여기서 주문했죠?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안타깝네요.
내가 주문하려 했는데?
아, 잘 쓰겠습니다.
맴매 마렵네. 이번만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응? 음, 어디서 고양이가?
잠시 집중.
어? 어디서 고양이가? 어? 아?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음. 음. 야!
빈틈투성이에요.
한 명이 사라졌네.
음.
여기를 넘겼구나.
할 수 없겠네요.
어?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쁠 소린 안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맛있는데? 오, 쉣, 오, 쉣. 네, 생각지도 못한 게이득.
개인적인 감정이 없습니다.
빠딱빠딱 대출하고 문석 가도록 하죠. 에?
뭘 만드는 걸 좋아하긴 해관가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요. 이쪽입니다.
조질려다 말았어요.
여기서 잡은 물고기는 먹을 수 있을까요?
진짜 궁극기만 있었어도 방금 베어버렸는데 리얼로다가. 그냥 양검무스 써도 앞으로 안 가지네요.
위치를 잘 기억해두어야
에? 에?
이쪽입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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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응?
있습니다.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
응? 응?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또시 또시 베이비 그냥 리당웅 죽었다고 생각하고 당황해서 썼나 본데.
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 제 검을 받아주세요.
너무 흥했어요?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이거 리얼 바로 한 판만에 일 등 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
잠시 집중.
응? 왈! 왈!
빈틈 이쪽입니다.
화나게 하지 마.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빈틈투성이에요.
조질라다 말았습니다.
제 검을 받아주세요.
뚜슈슈 그냥 조심해.
개인적인 감정이 없습니다.
트위치 삼 대 잔혹한 사냥개 네브짱.
사라졌네.
빈틈투성이에요.
아직 두려워할 정도는 아니야. 날 무너뜨릴
잠시 집중.
내가 어떤 힘을
마지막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어림없지. 너희들이 필요해.
되지 않겠어요. 빈틈투성이에요.
오, 방금 쉴드 어그로 핑퐁 뭐냐, 타지야?
한 명이 사라졌네.
좀 하는데?
좋겠네요.
리얼로다가?
아직 두려워.
라운드 투.
배가 들어올 일은 없겠네요.
파이트!
제 검을 받아주세요.
내가 어떤 힘을 사용하는지 너희들이 필요해.
빈틈 잠시 집중.
내가 진짜 고통을 보여주지.
빈틈투성이에요.
내 최후의 갈채. 전부 이리로.
잠시
모두 돌아와.
오!
잠시 집중.
죽었다 생각했나 보다. 와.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어요.
오, 깨투.
그래도 좀 발전한 것 같습니다.
알렉스인가? 아니네, 잭스네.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이건 진짜다.
아!
잠시 집중. 빈틈투성이에요. 벨뿐입니다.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
기도라도 해야 할까요?
어! 친다! 안 돼! 안 돼!
조금 추워진 것 같은데 착각이래.
다섯 명! 일단 황금 상자를 깐다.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 않아요.
내가 어떤 힘을 사용하는지
잠시 집중.
너희들이 필요해. 내가 어떤 힘을 사용하는지 내가 어떤 힘을 사용하는지
빈틈투성이에요.
가장 안심할 모두 돌아와.
잠시 집중.
오! 오! 아니, 뭐, 얘, 얘는 뭐, 짬처리 전문이야, 뭐야?
조금 추워진 것 같은데 착각이겠죠?
아, 잡고 있네? 오, 소름이다.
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
아니, 타지아분이 잘한다야. 그냥 딱 보기만 해도 그 실력이 느껴진다 해야 되나? 그치? 저 정도면 최소한 데미갓 이상급은 되겠는데?
안타깝네요.
최소?
어떤 물건이 나올지. 이쪽입니다.
날 무너뜨릴 순 없어.
아, 왜 더블유 쓰고 있냐?
내가 어떤 힘을 사용하는지
빈틈투성이에요.
내가 어떤 힘을 사용하는지 느껴봐.
잠시 집중.
내가 준비해둔
빈틈투성이.
이야!
한 명이 사라졌네.
야, 아니 내가 이건 근데 얘들아, 야, 아니 Q 찍을라 했는데 실수로 W를 써버려갖고 그게 너무 컸다. 아, 아니 근데 타지아분이 잘하시네. 누구야? 처음 보는 사람인데? 플래티넘이라고? 진짜? 오, 진짜 플래티넘이네? 혹시 뭐 듀오나 스쿼드 높은 거 아니야? 아니네? 뭐지? 유키가 진짜 쉽고 센데 뭔가 한계가 있는 것 같다고요? 한계가 있는 건 솔직히 상성이 좀 큰 것 같아요. 상성. 음. 유키가 잘 이긴 애들 상대로는 진짜 잘 이깁니다. 하지만 네브짱이 유키라면 상성 따위 씹어먹지 않을까. 맞지? 근데 네브짱님 아까 졌잖아요. 그거는 실수로 W 눌러서. 나에게 상성 따위 존재하지 않는다. 상성은 나의 댕청미일 뿐. 진 건 진 거다. 맞다. 내가 실수로 W만 눌리지 않았어도 내가 이겼을지도 모르는데 아무튼 진 건 진 거다. 내가 제대로 싸운 게 아니라 진짜 실수해서 진 거긴 하지만 그래도 진 건 진 거죠.
흔들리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야겠지.
아, 또 말해도 될지 모르겠네요.
맞아요. 쿨하게 인정하겠습니다. 실수해서 이긴 거긴 하지만요. 제가 졌어요.
제 검을 받아주세요.
에이솔? 위치가 좀 그렇네. 나랑 싸우게? 나에 대한 도전으로 받아들인다. 뭐야, 안 빼네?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laughs> 너 못 빼.
이쪽입니다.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요.
아이솔 약해요. 이러면은 빛검을 가야겠지?
누군가 죽었어.
허, 뭐야, 아이솔 삼 킬인데 순식간에?
아직 두려워할 정도는 아니야.
아유, 그 애가 좀 에이비씨 좀 칠 수 있지.
누군가 죽었어.
맞지, 맞지. 애가 좀 에이비씨 좀 칠 수 있죠. 따뜻한 마음으로 봐주십시오. 시추님 어서오세요.
매일매일 닦아줘야겠어요.
이러시마세요. 어?
아직 두려워할 정도는 아니야. 한 명이 사라졌네.
나 여기 못 오잖아.
아직 두려워할 정도는 아니야.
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 집중. 빈틈투성이의 잠시 집중.
에? 야, 저기 안 맞아? 에이?
이쪽입니다.
금지구역이
아이, 아이. 어?
자주 합류는 못하는 것 같네요.
아, 너무 맛있는데? 다 갈아야지. 아, 텔레포트 못하네?
기다리던 해야
응애. 어? 알렉스랑 드디어 일 대일을 할 때가 왔군. 과연 인간이냐 아니면 유키멍이냐, 세기의 대결.
물고기가 보이는 것 같아요. 제 차례입니다. 잠시 집중. 이쪽입니다.
무기 스킬이 몇 개야 세상에. 왜 알렉스 궁 안에서 싸웠냐고요? 그러면은 궁 안에서 어떻게 안 싸워? 나 근딜인데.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있기를 바랍니다.
이거는 오늘 유튜브 영상에 나왔던 우주최강 십상남자 루트잖아.
스스로에게 놀랄 것 같습니다.
아직 그의 상남자력을 다 담기에는 수련이 부족하군.
저에게 볼일이
알! 혹시 안에서도 올 수 있어요. 알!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어요.
진짜네.
이쪽입니다.
뭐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인생이 어렵구나.
할 수 없겠네요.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오늘 서커스장에는 원숭이가 아니라 그도 봅니다. 어? <laughs>
빈틈투성이에 보이는
아까부터 알알 거리면서 게임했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유키와 나는 하나가 된다. 무라일체. 어지럽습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저기요, 유키랑 하나 되지 마세요. 그거 제 거거든요. 헉.
빈틈투성이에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미안합니다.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응? 어어어, 둘이 싸우네. 이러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쪽입니다. 스스로에게 놀랄 것 같습니다.
누군가 죽었어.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아이!
아직 두려워할 정도는 아니야.
빈틈투성이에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하얀 세상이군요. 움직여야
<laughs>
왜 먼저 싸우셨죠?
그렇다 걔도 추위는 못 이겼던 것이다.
<laughs> 걔도 추위는 못 이기지, 맞지? <laughs> 걔도 추위는 못 이깁니다. 그러니까 왜 싸우셨죠? 예? 도대체 어째서 왜? 왜 먼저 싸우셨습니까? 누가 먼저 싸우라고 싸우라고 칼 들고 협박합니까? 와, 진짜 일 등 하는 줄 알았다. <laughs> 누군가 있네.
제 검을 받아주세요.
이미 이 몸의 유키멍의 구역에 들어오다니, 이 인간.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단대가 부었구나!
도망가면 안 돼.
뭐야, 금강 써서 빠진 거야?
몰라.
내 거야, 임마. 왜 금강 빠지면 네가 이길 것 같아? 어? 금강 빠지면 네가 이길 것 같아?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방 빼!
빈틈투성이네요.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뚜시 뚜시 그냥. 어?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누군가 죽었어.
파라솔만 있으면 꼭 휴양지가 되겠어요. 제 검을 받아주세요.
방 안 빼? 어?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아이!
사라졌네.
빈틈투성이네요.
안돼!
사라졌네.
아이! 아이! 뚜시 뚜시 그냥 내 거야 임마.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리시 고맙다. 근데 맛있더라. 네가 리시 해줘갖고. 어, 맛있다. 아이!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새끼?
누군가 죽었어.
아! 이러시마세이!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이러시마세이!
사라졌네.
잠시 집중.
어, 개맛있다. 이걸로 이제 내가 시간 더 많네.
아직 두려워할 정도는 아니야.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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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빈틈투성이네요. 잠시 집중.
누군가 죽었어.
어!
이상한 소리가 들리네요.
시작이나 해야겠다.
사라졌네.
아니었기를 바랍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일단은 흑나가 우선이야. 나 좀 이따 올게. 어? 이터널 아이.
빈틈투성이네요. 의사 선생님은 없어도 좋아요.
어? 어?
그대로 계세요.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눈 감고 계세요.
여기까지.
이쪽은 말하지 마.
피할 수 없겠네요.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이쪽입니다.
갈게요. 시작.
잠시
아이.
계세요.
집중.
아이.
빈틈투성이네요. 잠시 좀 빈틈투성이에요.
이들을 남겼구나. 나쁘지 않네.
설마 둘이 싸웠나?
물을 좀 떠갈까요?
그래서 궁극기가 없었나? 아이! 응?
이쪽입니다. 잠시 집중.
양쳐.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벨뿐입니다.
제키로는 정말 이기기 어렵다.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
아, 하나 더 먹게 되면 혈사조 하자고? 그거 괜찮다. 그거 괜찮네. 음, 일단 미스릴 키버 만들어 놓죠. 그지? 키버를 만들어 놓고 만약에 위클라인을 내가 또 먹는다! 그러면은 혈사조를 가자고잉? 좋은 생각이야.
제 검을 받아주세요. 이쪽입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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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빈틈투성이에요.
알!
금지구역은 정해졌어.
잠시 집중. 빈틈투성이에요.
이들을 남겼구나. 잘하고 있다고 방심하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질 거야.
불꽃 드레스를 분해해. 와, 또 삼 혈액 팩스? 사 혈액팩 갈까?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사 혈액팩? 변검 let's get it? 아, 다인슬라이프 let's get it? 아, 버건디랑 겹치는구나. 아, 얘들아, 버건디랑 겹친다. 어, 버건디 겹치는 건 안 되지.
이쪽입니다.
나왔다. 사혈액팩 육 회. <laughs> 사혈액팩? 와, 나 이터널리턴 하면서 사혈액팩 처음 가.
매일매일 닦아줘야겠어요. 빈틈투성이에요.
진짜로.
집중.
와, 또 사혈액팩 베이비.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됐다. 이십 숙 이십 레벨 풀도핑 사혈액팩. 오, shit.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는 않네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와, 이동속도, 이동속도 미쳤어.
빈틈투성이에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빈틈투성이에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어?
이들을 남겼구나. 슬슬 눈.
이쪽입니다.
언제
잠시 집중. 이쪽입니다.
조심스럽.
여기까지.
어? 잘못 쳤어요?
드린 게 제 자비입니다.
멍멍!
잘하고 있다고 방심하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질 거야. 축하해. 진심을 다해 싸웠구나.
와, 예. 아유, 이사님, 신사님, 신사님, 많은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앙싸한테 고마워요. 와, 나 이런 유키 처음 해봐요, 진심으로. 아니, 어떻게 혈액팩이 네 개냐? 뭐 아무튼 어 유키 해봤는데 유키멍 스킨이 아주 귀엽다. 특히 궁극기 쓸 때 웡웡 거리는 소리가 아주 킬포인트다. 음, 유키 마려우신 분들은 패스 구매해갖고 오십 레벨 정도까지만 딱 찍어주면 얻을 수 있습니다. 아, 신사님 만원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주 야무지게 했네, 야무지게.
다가오지 말아요. 지나갈게요. 무대를 선물할게요.